본캐팀 드디어 덕배 보내고, 자, 인테르 이제 시작합니다. 인테르 첫 번째 영입 소개합니다. 피아니스트 미스터 꺽! 이야, 내가 것도 좀 있는데. 꺽이 형! 이야! 아니 너무 좋은데? 움직임도 그렇고 이제 꺽이라고 그만 불러야겠는데? 빼었다면 어? 와! 와! 알렉시스 산체! 아무튼 앞으로의 인테르 기대를 많이 해주시고 여러분들 다음 영입!
아.
아니 씨발 팔천육백억에 샀는데 가격 이거 실화임? 개떡락 해뿐네. 아, 박성주 매물 벌써 육백억 손해봤잖아.
전 마테우스 팔천이백억에 샀습니다 성주님.
아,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은 자, 일단 인테르 케미까지 다 받았고 오늘 이제 마테우스 팔천육백억에 너무나 비싸게 사버렸지만 이거 값어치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좌풀백 디마르코 이십이 챔스 급여 이십일짜리 영입을 해놨고 드디어 그 문제 골키퍼를 영입을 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인테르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일단 오늘 써보고 마테우스야 뭐 좋겠지? 안 좋을 수가 없지. 그죠? 이거 안 좋을 수가 없어 이거는. 그냥 미쳐버렸잖아. 그냥 패스면 패스, 패스 마스도 있고 승부욕도 있고 뭐 그냥 슛파워에 중거리 슛도 그냥 살아있다 살아있어. 아, 근데 이게 문제야. 이게 인테르의 운명에 달려있다. 이 친구의 활약에 따라. 바로 공격 가보자. 바로. 예. 자, 마테우스. 어, 마테우, 마, 야, 체감 뭐야? 야, 이게 수비형 미드필더 체감이라고? 와, 뭐야? 거의 윙어인데? 느낌이? 마테우스. 오, 체감 진짜 좋은데? 와, 잘 버티네? 라고 할 뻔. 디마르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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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테르 풀백 good. 뭐고? 뭐고? 야!
푸르님 스폰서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마테우스 뭐 좀 해봐라. 아, 나 비싸게 샀는데 뭐 좀 해봐야 돼, 해줘야 되는데? 톡 치고, 어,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아, 나 미치겠네. 상대가 수비를 잘하는 건가? 내가 혼이 안 풀린 건가? 골 넣기가 왜 이렇게 힘들지?
야, 뭐 어디다가 패! 아, 저게 씨발 덕배였다면. 덕배가 없어서 나는 지금 힘을 잃었다. 덕배가 없어서 내 전력의 한 팔십 퍼센트가 떨어졌어. 하지만 여기서 팔천육백억에 산 마테우스가 여기서 중거리를! 내가 이것 때문에 샀음. 왼발 중거리 꽂으려고. 어, 이거야. <laughs> 이것 때문에 샀어. 이것 때문에. 팔천육백억 일시불골. 나 이, 아니 진짜 패스 오늘 진짜 어? 너무하네. 와, 저쪽도 패스 너무하네. 오늘 확실히 휴일이긴 휴일이다. 이용자 많아지면은 렉 걸리는 신 같은 게임. 오케이. 휴. 한다노비치가 근데 그래도 나름 선방 좀 해준 것 같은데 방금 하이라이트 보니까. 상대도 슈챔이시네. 정무영의 배짱장사. 맞지 맞지. 배짱장사 맞지. 와, 포르투갈 유저네. 어. 아, 왜 이렇게 느리냐. 나이스! 아, 와, 이거는 좀 선택을 잘했다. 계속 달렸으면 잡혔다, 그죠? 아니, 크포가 느린 거야. 상대 센터백이 빠른 거야. 와, 근데 씨, 아, 그냥 잡히네. 호돈 마려운데? <laughs> 호돈은 안 잡힐 거 아니야. 산체스 공미가 더 나은 거야. 와, 좋았다! 아, 덕배였다면. <laughs> 이거 첼시 리턴 해야 되나 이거? 어, 못, 못 뺐노 공을. 야, 공을 못 뺐노. 야, 뭐고 이게! 아, 진짜 아쉽다, 아쉬워. <laughs> 빡빡하네. 마테우스 근데 공 뺏는 거 한 번도 못 봄 지금. 이러려고 팔천육백억 썼나? 중거리 슛 한 번 때리려고. 어? 오케이. 팔천육백억 일시불 가로채기. 이거 덕배라면? 하지만 조콜도. <laughs> 하지만 조콜도 가능하다는 거. 어차피 같은 일조. 아, 이 덕배 의존증이 너무 심했다 내가. 에. 아, 이게 덕배라면 알잘 딱깔센으로 딱 좀 더 길게. 아, 미치겠네 그냥. 계속 이, 이 상태였다? 나 그냥 덕배 없으면 그냥 피파 접었어야 될 뻔. 덕배 의존증 너무 심했다 지금. 아, 덕배 필요 없어. 덕배 필요 없어. 덕배 필요 없어!
마테우스? 마테우스 팔천육백억? 마테 어, 씨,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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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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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laughs> 아니, 뭐, 공이 저따구로 튀냐. 오늘 물리 엔진 좀 이상한데? 마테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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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천육백억, 마테우스, 마테우스. 마마마, 마마, 마마, 마, 마, 마! 야이! 마마. 마이 개새끼! 마! 와, 거기서 때린다고? 마! 어, 어, 한단원비치 잘 막는데? 어, <laughs> 잠깐만, 한단원비치 잘 막는데? 어. 람프티인데? 오, 람프티 헤딩이 되네? 아, 이건 아, 조코라, 뭐, 뭐하노? 마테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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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테, 마테우, 마테우스, 마마, 뭐, 뭐고? 뭐, 야, 이 뭐, 뭐야? 아니, 아, 아, 와, 씨발! 아니, 근데 공을 뺏는 거를 한 번을 못 보네? 확실히 이게 몸무게가 애매하게 나가서 그러나? 아, 조금 아쉽네. 피지컬이. 팔천육백억은 좀 아깝다. 멘탈 털릴 판이 아니었는데. 아, 넘어가, 넘어가. 그런, 그런 판도 있는 거지. 제트디? 야, 이거 공미에 써야 되나? 덕배 대체자가 포를란이 아니라 마테우스였을지도? 어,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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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라야. 왜 갑자기 그 뒤로 빠지면 어떡하냐. 졸라 어이없네.
음?
위로 더블유 눌렀는데? 위에 달려오는 애한테? 아니, 어, 어, 나 command 실수 안 했는데? 왜 저렇게 나가, 공이? 아니, 오늘 크포 왜 그래? 어, 뭐야 이거? 왜, 왜, 뭐야 이거 왜 이래? 아니, 뭐야 이게 씨발 게임이 갑자기. 아, 휴일 서버 진짜 깝네 진짜. 아, 먹혔다. 아, <laughs> 아, 먹혔나? 아, 씨발. 아, 근데 확실히 첼시 할 때가 게임이 편하긴 했구나. 뭔가 인테리어 좀 섞으니까 왜 이렇게 디테일이 아쉽지?
어? 야, 야, 크포! 와, 나 진짜 씨발, 크포 오늘. 아! 아! 아니, 이게 승률이 오십이 퍼센트가 뭐야, 성주야. 저번 시즌 칠십오 퍼센트, 팔십 퍼센트, 어? 아, 진짜 그냥 첼시가 답인가?
Yeah, two, three, fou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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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h, oh, eh, eh, oh, eh, eh, oh, eh, I, I, eh, oh, eh, eh, oh, eh, I. Baby, you can get on my boat and make it rock, yeah, side to side, left and right. Take it slow, yeah, baby, come on, do it just right. And side to side, left.